그렇게 마트로 향하게 됐는데 frozen 피자를 찾읍시오. 여기 마트인가 여기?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슈발. 젠장.
Gervason's has revolutionized the modern shopping experience.
여기 왜 온 거야?
Everything here is
frozen 피자를
The
automated and handled
찾자.
last Sports Johnson cereal.
remotely.
I hope nobody steals it.
어우, 존슨 시리얼 마지막이네.
I
저게 마지막이라고? 이봐 거기 아가씨. 이건 내가 먼저 찜했어.
What are you doing?
이 시리얼을 나에게 줘야겠어.
Give that back, thief!
이건 내가 먼저 봤다고.
Give that back, thief!
비켜. 왜 안 들어지니 이거. 나이스.
No! I need my... Uh, my kids need their sugary cereal stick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내가 먼저 왔어, 내가 먼저 왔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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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짱 뜰래, 맞짱 뜰래? 맞짱 뜰래?
Picking up soda for the big game?
일로와. 맞짱 뜰래? 일로와. 컴온, 컴온, 컴온.
Maybe for a big party?
맞짱 뜰래? 야, 맞짱 뜰래?
Only Gervason's has a soda city big enough to handle all your biggest events.
쇼핑 제대로 하고 그냥 집에 편히 가고 싶다면은 조용히 하는 게 좋을 거야. 알았어? 자, 다른, 다른 사람들한테 의심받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행동한 거야.
I drink so much milk, I think I'm utterly in love.
굿모닝입니다. 안녕하세요. Frozen 피자. 뭐야 이건? 어머, 저건 뭐야? 이 마트는 물건을 팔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 개같은 마트. 일단은 이 마트가 짜증나니까 여기 건물을 다 이거 다 부셔버리겠어. 개같은 마트. 애들 물건 파는 걸 졌다가 올려나? 죽여버려야 돼 이거. 다 부셔버릴 거야 이거. 올라가자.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늘 그랬던 것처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망고 소다, 망고 소다. 따, 따라 이거 다른 거 먹으면 안 되니 그냥?
Our deli offers a variety of creatures that can be fried, barbecued, roasted, and toasted.
됐다, 됐다, 됐다.
Stop on by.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다리가 걸리지가 않네. 아이고, 아이고, 좀 붙어라, 좀. 붙어라. 붙어라. 아니, 여기 말고 일로 와서. 자, 올라가. 붙여. 다리를 벽에 붙여. 다리를 붙여. 좀. 자. 아이고, 아이고, 진짜. 참말로 이거 참말로 답답해 죽었다, 죽었어.
아, 여기가 더 뒤에가 더 쉬울 것 같은데? 여기로 와서 침착하게 발을 붙이고, 침착하게 발을, 아이고, 됐어. 됐다. 손 뻗어, 손 뻗어, 손 뻗어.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붙여봐, 붙여봐. 붙이는 게 아닌가 이거? 자, 됐다. 붙이는 게 아닌가 이거? 붙질 않아 이거 뭐. 뿅뿅 소리 났는데. 아이고, 이 집 다 망하게 생겼네 이 집. 손해배상이 얼마야 이거. 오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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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따! 따세! 야지! 붙여주세요! 야! 손 나가라! 내 손이 왜 이러오? 이거 내 손 왜 이러오 이거? 잠깐만, 내 손 왜 이래 이거? 따생! 호호! 호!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Oh. See, when the red light's on, the speaker is off. That means it's safe for me to talk about how we get our meat from...
피자 어딨어 이거? 냉동 피자.
What? What is it? Oh, geez. Uh, what I was saying was it's safe to talk about how we get our meat from nowhere.
냉동 피자 어딨어?
Gervison's.
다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Our freezer section is all frozen up. We're working on getting it fixed, but we're sure at least one freezer door is working.
왠지 이거 냄새가 다 열어봐야 될... 열어보는 거 아닌가 이거?
Why are all these freezers frozen?
어, 여기다. 냉동 피자 이거 같아. 냉동 피자 이거 같아. 여기다, 여기다. 아줌마 이거 좀 열어줘요.
Do you work here?
예.
Oh, <laughs> I'm sorry. Does anyone work here?
이거잖아, 이거잖아. 왜 열질 못하니? 안 열리는데? 안 열려. 아까 이거 아니야 여기? 찬바람 나는데 이거? 어, 자. 아! 이거 혹시 여기 들어가서. 와우, 진짜네. 정말이에요. 문을 안 열어, 안 열어주고 직접 들어가서 구했다니깐요. 아우, 아우! 아우! 문어 파는 거 아닙니다. 문어 파는 거 아니에요, 요거. 야, 진짜야. 설마 이렇게 가야 돼? 비켜봐. 나는 문어 아빠야. 불가능이란 없지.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런 장에 함정이 있었네. 와우. 여기 있다. 피자 good. 아, 장 다 봤다. 아직도 남아있나? Perfect apple? 뭔가 이거 불안한데 이거 사과.
Destroy! Destroy! Hear that? Abazor action figures are back in stock by popular demand.
아니요, 아니요, 안 부시고 있어요. 누가 지금 파괴하고 있다는데?
We here at Gerberson's promote family values by offering great values to great families.
자, 레몬, 파인애플, 애플. 오케이. Perfect apple. 어, 황금 사과다. 사과 사러 왔거든요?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That mass of soda is out of this world.
어, 장 다 봤는 줄 알았는데 초콜릿 우유까지. 초코우유는 또 어딨어, 이거? 초코우유 또 어딨어, 이건? 여긴가, 이거?
This milk says it's packed with vitamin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초코우유 하나 남았네. 이거를 딸이 사오라 했으니까. 초콜릿 우유까지!
Hey, but get away from...
Free sushi samples in the back. They are delicious.
어, 뭐야, 마인크래프트다. 뭐야, 이거? 마인크래프트네? 김밥. 김밥 어디서 팔아, 이거? 아이고, 진짜. 내가 이러고 살아야 돼, 내가 이거?
Oh, hello there.
Hello there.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 여기 아닌가?
I choose Gervason's because I can't get enough of Soda City.
I wish I lived in Soda City.
고기 파는데? 오케이.
손님은 왕이야. 나한테 누가 뭐라 하겠어.
Come through doors for sample.
땡땡땡. 저기 김밥 있네 이거. 직접 들고 갈게요. 이 정육점인데 여기. 짜잔!
I will turn you into moderately priced sushi rolls.
뭐야, 누구야? 도망가! 도망가! 날 잡으러 왔다! 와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Kill you!
낚였어, 낚였어, 낚였어! 비켜, 비켜, 이 누나!
What's the matter, Octopus?
비켜!
Stuck in a jam?
뭐야, 뭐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뭐를 집으라고 했는데, 뭐 못 집었어, 내가. <clears throat> 내가 뭐에 집으라고 했는데 그걸 못 집었어. 숨어있구만, 숨어있구만. 최대한 멀리서. 됐다.
I will turn you into moderately priced sushi rolls.
No, no, no. 갑니다. 저는 갑니다.
Slow down, so I can kill you!
그럴 순 없지, 그럴 순 없지.
What's the matter, Octopus?
안 돼! 잼 밟았어, 잼 밟았어!
Stuck in a jam? <laughs> Oh, jam.
뭐, 야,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저걸 안 밟을 순 없는 건가, 저거?
I will turn you into moderately priced sushi.
걸, 어, 뭐야, 바로 잡혔어. 아니, 저 롤러로 닦는 거 아는데, 저 롤러를 닦기가 쉬워야지 저게 닦지. 그래, 안 그래? 무슨 롤러 닦기가 개어려워.
I will turn you into moderately priced sushi rolls.
그만해, 그만해. 좀 도망 좀 가보자, 좀. 그만해, 그만해.
Slow down, so I can kill you!
진열대 위로 어떻게 가? 아, 야, 여기, 여기 안으로 가자, 여기 밑으로. 어떠냐? 됐다! 오, 살았어.
There you are. We were getting worried.
오, 살았어.
You're always up to something odd.
걱정했잖아요.
What were you doing back there?
지금 내가 죽을 고비를 넘겼는데 지금.
Well, an answer would be appreciated.
그럼 네가 좀 사, 이년아. 자, 계산하자.
How's that one song go?
계산하자. 자.
Space horse, space horse, drink your milk, drink your juice.
Please scan an item.
얼씨구, 이걸 또 다 하나씩 찍어야 되네, 이거. 이거 해주는 사람 없어, 이거?
Daisy! You gotta try.
음, 좋아. 맥심도 하나. <clears throat> 음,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Not now! I'm composing my masterpiece.
아직 안 했나? 시리얼?
Woohoo!
시리얼 어딨어?
Take that, brain suckers!
아, 여기구나. 자, 가자. 시리얼만 찍으면 집 갈 수 있어, 얘들아.
B, then A, then B, B, B.
아빠는 정말로 피곤하구나.
I'm like fifty Abazor.
아빠가 조금 피곤해, 얘들아. 됐어. 다 한 거 같은디? 뭐야, 설마 이거 샀다고 안 되는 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아까 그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이게 시야가 안 보이게 돼 있어, 이거. 됐다. 집어서, 집어서, 집어서. 걱정하지 말거라. 금방 집에 갈 테니까. 원래 장 보는 게 좀 오래 걸려, 이게 좀. 아이고, 이게 뭐, 뭐 하는 거니, 이게 애들도 보는데, 이거. 삑! 됐다. 여보, 짐 좀 싸쇼. 오.
All right, now that we've got our groceries, it's time to head to the aquarium!
집 좀 갑시다, 여보. 집 좀 갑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 안 갈 거야.
Well, that makes two of us. To the car, kids!
가자, 얘들아.
Yay! I want to see a snugglefish. I want to climb something condemned.
Honey, it's really simple.
여보, 평범한, 지극히 평범한 일이에요.
You can come to the aquarium with your family, or you can walk home alone.
늘 그랬던 것처럼. 아쿠아리움에 갑시다. 음, 가기 싫은데.
Come on, Dad. What are you waiting for?